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용실에 가고 마트를 가는 브이로그 찍을 건데요. 일단 이 콩이를 일어나게 해야 됩니다. 이 콩아 일어나! 일어나! 10분만 더 자고. 10분만 더 잘게. 빵댕이 뭐해? 안 돼, 일어나. 이제 곧 수면 한 대 봐주고. 아, 알겠죠. 일단 옷을 타임 했고 먼저 갈게요. 먼저 미용실 갈게요. 로아디 끼우 도착했네요. 이제 머리를 좀 다듬을 거예요. 머리카락이 좀 있어서 아마 여기 좀 머리카락이 많아서 이렇게 많죠. 먼저 이거는 관통을 하는데 진짜 힘들었어요, 이거. 그리고 이거 얇게 찍은 거예요, 지금 영상, 이 영상. 없어요. 일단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고, 얼굴에 좀 뿌려주고, 또 가방을 챙겨왔거든요. 근데 얘가 너무 시끄러워서 일단 설정 좀 하고 있어요. 지퍼를. 착착착착. 또 이게 또 그냥 좀 다듬어 달라는데 그냥 대머리를 할까요? 비밀이에요, 알겠죠? 이제 이거 반지 끼우고 좀 머리카락 좀 이제 빗을게요.
아, 그리고 이렇게 누워있어야 돼가지고요. 이제 눈 감아야 되는데 얘 지금 왜 진짜. 됐다. 이제 또 어딨지? 아, 뭐야 얘. 얘 자꾸 왜 누우냐? 오늘 주말이라서 너무 좋아요. 머리카락 아끼면 뚜루루 뚜루루 뚜루루. 이걸 보시죠, 유콩님. 유콩이시죠. 아, 내가 대머리라니. 종료가 지금 쓰러졌네요. 일단 돈 내고 후다닥 가고 있습니다. 이제 모자를 한번 찌어볼게요. 이렇게 됐고요. 너무 예쁘죠? 유콩이가 부끄러워서 모자를 쓰고 다니네요. 이제 또 마트로 레디 go! 마트를 왔습니다. 근데 떨리네요. 얘네 데려가지 말걸. 이다 이다 이다. 그리고 또 치과도 가야 돼요. 치과는 돈가스 가기로 했어요. 네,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. 잠깐만요. 이제 또 해볼게요. 유콩. 뭐야, 이거 한정판 인형인데. 엄마 나 이거 사줘. 엄마 나 이거 사줘. 이거 사줘. 이거 사주라니까. 아, 알겠죠. 응, 알겠어. 야, 요거를 또 사고요. 요거를 또 사고, 요거 요콩이 잠바 좀 하고 여름인데 너무 좀 추우네요. 마라톤 키트 요거는 헿헤핑님 거를 만들었어요.
그리고 출처 남겨둘게요. 마라탕 또 헿헤핑님. 엄마 내고 세개 싸줘. 알겠어. 치과 가니까 뭐. 우와! 라면이다 한 장권. 네, 이거 사준만 그냥 이번엔 얘가 갖고 싶은 거 다 사주려고요. 그리고 이거 11트째 지금 하는 거예요. 딸이 식대기 모찌. 이것도 사고요. 여기 몸에 좋다네요. 이것도 한번 뭐 사보죠. 요거는 출처가 몰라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출처인데 이름을 몰라요. 사장님께 이제 한번 가볼게요. 고고. 사장님이 제 친구 카키바라예요. 아, 네. 총 한번 바꿔 찍어볼게요. 그리고 또 수액을 맞으러 가야 돼요. 어제부터 39.5도라서 열이. 딸기죽 바코드, 또 이거 오레오즈, 그리고 소다죽, 벚꽃죽, 오렌지죽, 영양식 마라탕 키트, 콘프라이트, 영양식 마라탕 키트도 있고요. 또 이거 3개, 라면, 또 이거 잠바, 또 이거 인형, 백호인형, 총 나와서 총 5만원 나왔습니다. 알겠어요. 일단 이제 샀고요. 이제 또 이거를 잘 하나 두고 돈가스 먹으러 뻥칠 거예요. 원래 치과 먹으러 가는데. 잠깐만요. 어디. 자, 이제 좀 양치를 하고요. 근데 얘가 금리를 안 일어나고 싶더라고요. 걔가. 육콩이가. 그래서 제가 이거 빼야 되는데 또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또 이제 한번 해볼게요.
하나, 둘, 셋. 유콩이가 우는 소리가 좀 들리는데 좀 괜찮아요. 이렇게 물고 있으면 돼요. 물고 있으면 이렇게 돼요. 유콩이의 이빨. 또 금니, 아니, 은니, 금니. 일단 요거를 이빨에 이렇게 부르고 갈게요. 아, 맞다. 그것도 해줄게요. 잠깐만요. 됐어요, 이제. 응. 또 얘를 또 합니다. 이렇게 합니다. 이제 그거는 다 찍었고, 유콩, 해서. 아니, 진짜 똥 써먹으면 감사합니다, 아빠. 그리고 좀 있으면 제가 또 영상을 올릴 거고, 한 4개 영상은 오늘 올릴 겁니다. 라면 먹는 영상도 올릴 거예요. 일단, 빠이빠이.